안녕하세요, 팀장님.
어, 안녕하세요.
아, 아, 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항상 웃어주니까 좋죠.
네. 예. <laughs> 어.
<laughs> 아, 제가 다른 게 아니라 뭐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오늘 어떤 차 소개시켜 주실 건지.
오늘 어떤 차요? 여기 보시면 이거 황소, 람보르기니.
네. 아, 황소. 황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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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에요?
이 차 아니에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케이 나인, 케이 나인도 있고.
아, 아, 이 색깔 뭐예요? 우와.
어, 색깔 이쁘죠?
어, 너무 이쁜데요?
저희 올바른 자동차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들인데, 오늘은 이런 고가의 차량이 아닌, 아, 뭐, 고가의 차량도 고가의 차량이죠.
아, 네. 네. 네.
우리나라 대표적인 프리미엄 브랜드, 예, 어떤 차예요?
프리미엄 브랜드? 네. 뭐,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그쵸, 제네시스죠.
네.
천만 원 미만의 제네시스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그쵸.
천만 원 미만의 제네시스요?
자, 가보실까요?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어, 제가 준비한 차량이 천만 원 미만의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어, 옆에 보이면 어, 얘가 제네시스 디에이치 모델이거든요. 지팔십하고 틀린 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고. 제가 지팔십과 다른 점은 요 밑에 하단 범퍼 부위에 요 라인이 좀 달라요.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 있으실까봐 우리 피디님이 사진 한번 첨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크게 다른 점이 없거든요. 아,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리면 이천십사 년식 삼 점 삼 모던 등급 에이더블유디예요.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아, 저희가 천만 원 미만의 아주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어? 천만 원 미만의 제네시스? 아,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은 잠시 후에 공개를 해드리고요. 아, 우선 전면부 상태 한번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요게, 이, 이 차량이 천만 원 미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그 정도 금액에 너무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어느 정도 감안할 부분은 감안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전면부에 도장 상태는 붓터치, 돌방이 몇 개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laughs> 조금 많이 있어요. 어, 이 부분은 그렇다고 해서 너무 보기 싫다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감안하셔가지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유리 보시면 어, 뭐 돌방이나 이런 부분, 크게 돌방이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은 약간의 위-, 위쪽으로 보시면 백화 현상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오, 범퍼는 오, 깨끗해요. 범퍼 깨끗하고, 어, 반대쪽 라이트에도 살짝의, 살짝의 생활의 흔적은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왜 이 차량 저렴한지는 운전석 쪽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가시죠. 고! 어우, 제네시스 옆모습 이쁘게 나오고 있나요? 너무 이뻐요. 지금 캐릭터 라인부터 해가지고 제네시스는 디자인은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따봉. 자, 우선은 설명, 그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왜, 도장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어, 한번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시운전을 해봤는데 약간의 타이어, 타이어의 공명음은 실내로 들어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어서요. 한번 타이어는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저희 쪽에 맡겨주신다면 저렴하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휠 상태는 어, 깨끗해요. 깨끗하지만 생활의 흔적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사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휀다부터 해가지고 어, 도어, 도어 쪽, 오, 여기 뒤 쿼터 패널까지 해가지고 어, 깨끗해요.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어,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 타이어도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휠 상태는 어, 깨끗한 편입니다. 하지만 어, 생활의 흔적은 남아있다. 주차 기스 조금 있다. 이것도 사진 첨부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차 상태, 보조석, 아, 운전석 쪽 차량 도장 상태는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약간의 문콕들이 있어가지고 붓터치가 들어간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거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아까 앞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차량 왜 저렴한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무사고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왜 천만 원 미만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 주행거리가 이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가격이 저렴한 겁니다. 근데 왜, 어? 제네시스 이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면은 가져와가지고 수리비 폭탄 맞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가 이 차가 상태가 좋으니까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 거고, 또한 저도 중고차 업을 하면서 오, 제네시스 고급 대형 세단에, 대형 세단에 주행거리가 이렇게 많은 차를 구매하실까? 라는 의문점을 가진 적이 엄청 많아요. 하지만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왜냐? 어, 이제 영업 쪽에서 일을 하시거나 뭔가 뭐 한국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차가 나의 모습을 대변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영업하실 때도 한 예로 보시면 에쿠스를 고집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왜 그러냐면, 근데 뭐 자금은 경제 상황은 별로 좋지는 않았지만 영업을 하시다 보니까 어 그분이 이제 어디 이제 영업을 하시러 가지고 이제 공장 같은 데를 이제 가셨나 봐요. 근데 경비 아저씨가 에쿠스가 아닌 다른 차를 타고 가면 잡는데요. 잡아. 어디 가시냐고. 근데 에쿠스를 타고 가면 문을 열어준대요. 아, 그런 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조금 뭐 한국 사람들의 인식들이 고급 세단을 타면 어, 저 사람 어, 어, 뭐, 뭐 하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뭐 이런, 그래서 차를 탈 때 하차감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도 고객님의 니즈에 따라서, 경제 상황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필요하신 분들이 꼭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차를 가지고 가서 뭐 저희가 수리비 폭탄 맞을 정도의 차량은 절대 아닙니다. 엔진 상태, 하체 상태 이런 부분 저희가 주행을 하, 하면서 어 저희도 중고차업을 제가 한 십이 년 정도 했는데 느낌이라는 게 있죠. 물론 뭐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지만 뭐 저희도 이 차를 가지고 와서 성능 기록부를 받았어요. 성능 기록부 여기서 한번 오픈을 해드려 볼게요. 저희가 저쪽에서 오픈을 하는데 여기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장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첫 장 쭉 보시면 어우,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상세 점검부가 중요합니다. 상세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세 점검부. 자, 쭉 보시면 어, 뭐죠? 올량호입니다. 올량호. 아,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저희 이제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중고차 성능 받으실 때 또 참고하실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성능 보증을 못 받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를 하셔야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 실제로 오셔가지고 한번 주행해 보시고 공업, 가까운 공업사도 가보실 수 있고요. 예. 그래서 꼼꼼하게 보시고, 왜냐면 주행거리가 이십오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체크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laughs> 설명이 너무 길었죠. 아우, 근데 최대한 빨리 말씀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했고요. 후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 자, 제네시스 후면부에 왔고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 리어 램프 쪽에 보시면 어, 살짝의 뭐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깨지거나 뭐, 오, 기스나거나 이런 부분은 크게 없습니다. 자, 후면부 쪽은 도장 상태가 어, 아주 양호해요. 괜찮아요. 어, 깨끗하고요. 뭐 썬팅지도 뭐, 뭐 일어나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딱 보시면 여기 H트랙 들어가 있죠. 지 삼삼공, 예, 사륜 구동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제네시스. 어, 제네시스는 대한민국 프리미엄 브랜드가 맞습니다. <laughs> 야. 자, 보시면, 어, 엔진상, 어, 제가 여기 딱, 저는 차 보면은 여기 이제 습한 거 이런 걸 보거든요. 근데 엔진 연소가 잘 되기 때문에 물방울이 나, 맺히는 거, 이거 따봉인 겁니다. 차 엔진 상태 좋은 거고요. 자, 그러면 또 트렁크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보시면 트렁크 공간은 뭐 넉넉합니다. 넉넉하고요. 어, 상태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시면서 타신 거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보여드려 볼게요. 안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 깨끗해요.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요 아까 저기 성능을 저쪽에서 고지해 가지고 보조석 쪽은 아주 빠르게 진행될 것 같아요. 보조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보조석 측면에 왔습니다. 자, 도장 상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아, 여기 휠기스. 어, 여기는 휠기스가 좀 있습니다. 이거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약간 심하게 있습니다. 자, 도장 상태는, 오, 양호합니다. 양호하고요. 오, 양호합니다. 오, 양호하고요. 오, 사이드 미러 한번 볼게요. 사이드 미러도 그냥 생활의 흔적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어, 문구, 어, 칠은 까지진 않았지만 살짝 이렇게 들어간 부분은 있다라는 거, 살짝입니다. 아주 미세하게. 어, 화면은 너무 깨끗해 보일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생활의 흔적은 있다라는 거 감안하셔가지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앞쪽 타, 앞쪽 휠 상태도 약간의 기스는 있다, 주차 기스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 부분 사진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실내로 들어가서 이 제네시스 디에이치 십사 년식 어떤 옵션과 실내 상태는 어떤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킹카. <laughs> 자, 이제 제네시스 뒷좌석에 앉았고요. 상석이죠. 자, 보시게 되면은 어, 시트 상태 너무 양호해요. 어, 한번 보여주실래요? 시트 상태 너무 양호하죠. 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어, 감안해서 보셔야 됩니다. <laughs> 약간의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은 뭐 넉넉합니다. 넉넉하고 헤드룸 공간도 괜찮고, 이게 C필러가 조금 이쁘게 빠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헤드룸은 오, 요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앞좌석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좌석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앞좌석에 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킹카. 탑승하기 전에 도어 쪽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동식 사이드미러 들어갔고요. 이음 없이 잘 접히고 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으로 오시면 어, 전좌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어요. 자, 윈도우 버튼 눌렀고요. 예, 이음 없이 잘 내려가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네, 잘 올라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도 예, 잘 내려가고 예, 잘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뭐 썬팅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타시기 전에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 상태는 예, 뭐 깨끗하긴 하지만 이 부분에 조금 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해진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제네시스니까 당연히 들어가야죠. <laughs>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 트렁크, 예, 열고 오픈 버튼 들어가 있고요. 주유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나이트 밝기 조절하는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탑승을 해보도록 할게요. 실내로 가시죠. 고! 자, 탑승 전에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예, 뭐 생활의 흔적은 남아있지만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이십오만 킬로 주행을 했잖아요. 전반적인 실내 상태는 깨끗하다라는 느낌 받고 있고요. 오, 괜찮아요. 자, 보시면 여기 위에 보시면 조명, 오, 무드등도 딱 들어가 있고, 오, 제네시스 뭐 이쁘죠. 뭐 디에이치랑 지팔공이랑 실내는 뭐 변한 게 없습니다, 거의. 예, 그쵸. 보시게 되면은, 어, 또 이제 주행거리, 정확한 <laughs> 주행거리 보여드려야죠. 이십오만 칠천백사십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엔진 상태 너무 좋아요. 미션 상태도 물론 좋고요. 그 다음에 핸들 스티어링 휠 보여드려 볼게요. 약간의 여기, 어, 까짐 현상이 있습니다. 예, 까짐 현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됐습니다. 블루링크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뒤쪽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내비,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와 있는, 아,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 보시면은 공조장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 밑으로 오시면은 예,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씨디 체인저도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쪽 안에 보시면 예, 시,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억스전자 유에스비 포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여기 컵홀더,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키는 애석하게도 한 개밖에 없습니다. 자, 보시면 기어 노브 있고요. 자, 보시면은, 어, 제가 주행을 해보면서 변속 충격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는 거, 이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어, 지금 보시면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변경 가능하시고요. 오시게 되면은 여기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여드려죠. 통풍 시트, 통풍 시트, 아, 열선 시트군요. <laughs> 통풍 시트, 통풍 시트. 시원하게 가시라고 <laughs> 제가 통풍 시트 틀어 놓겠습니다.
어, 에어컨도 지금 틀어놓은 상태예요. 아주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통풍 바람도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실내 상태도 깨끗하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해야 되겠죠. 자, 나가서 가격 오픈 시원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킹카! 자, 이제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가격 오픈하기 전에 간단하게 스펙 먼저 한번 더 짚어드릴게요. 어, 제네시스 이천십사 년식 디에이치 모델이고요. 삼 점 삼 AWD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외관 상태, 실내 상태, 가격 대비 너무 양호한 상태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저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모델이고요. 아, 이 차량 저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 구백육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정말 가성비 좋고, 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차량인데 라고 생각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laughs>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 올바른 자동차에서 또 하고 있는 거 있죠. 삼 일간 타보고 서비스 있습니다. 외관 상태, 내관 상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한번 느껴보시고 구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직접 공업사에 가져가셔가지고 상태가 어떤지 또 점검을 해보시고 하시는 것도 좋겠죠. 저희 쪽에 오시면 저희도 다 공업사 가가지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조금 어, 저 짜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공업사에 가셔서 저희가 모르는 곳에 가셔가지고 한번 점검 받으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요, 저희 차량이 너무 많아요. 한 이백 대가 넘거든요. 다른 차량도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갈게요.